교만하지 말고 공감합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은 사해 동편에 위치하였는데 남쪽으로는 세렛 강가에 닿고 북쪽으로는 아르논강, 서쪽으로는 사해, 동쪽으로는 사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모압은 다른 지역에 비해 풍부한 수자원과 기름진 땅을 소유하였기 때문에 경제적 풍요를 누렸습니다. 또한 고원지대에 위치한 덕택에 외적의 침략도 별로 받지 않아서 비교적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었습니다. 모압이 파멸에 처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교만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이 곤경에 처했을 때 모압은 같은 혈족에서 유래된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공공연하게 조롱하며 즐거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스스로를 자랑하며 이웃 민족의 환난과 고통을 비웃던 모압은 패망의 위기를 직면하여 아무런 힘도 쓸 수 없었을 뿐 아니라 도리어 수치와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모압이 사랑하던 모든 것이 멸망당하였고 특히 종교적으로 의지 대상으로 삼아왔던 모든 우상들마저 파괴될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실 미래의 어느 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심판 예언과 같이 이들에 대해서도 회복의 약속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겸손한가요? 아니면 모압처럼 교만한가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타인의 마음에 공감하고 있나요? 아니면 꼰대처럼 충조평판만을 내뱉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압이 의지하였던 부와 명예 그리고 종교가 결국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음을 봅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겸손할 뿐만 아니라 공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 존재가 아니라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이타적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